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현재 시간 네 시 오십육 분입니다. 자, 오늘 리뷰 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강력하게 어, 추천드리는 초보자가 진짜 할 수 있는 각종 악재를 피할 수 있는 악재. 이 악재가 뭡니까? 유상증자, 전환사채, 횡령, 배임, 뭐 특허 취소, 뭐 감사보고서 제출, 미제출, 사업계획서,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각종 악재를 피해 나갈 수 있는, 뭐 백 퍼센트 피해 나갈 수는 없고 제가 볼 때는 거의 구십오 퍼센트는 피해갑니다. 다음날 거의 매도가 되기 때문에, 예, 요거, 어, 바로 나이트반입니다. 나이트반인데 이거는 저희 종합반에서만 하는 거죠. 이 종합반은 그 시장에 맞추어서 트렌드에 맞추어서, 어, 각종 방식을 여러 가지로 합니다. 하기 때문에 어제 나이트 같은 경우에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밤 열두 시에 추천합니다. 어, 말 그대로 밤 열두 시에 또 안 자고 일을 합니다. 위너스 저희 직원들이, 어, 전문가 그룹이 다 안 자고 일을 해요. 안 자고. 예, 안 자고 지금 정말 미친 듯이 일합니다. 예, 제가 미친 듯이 일하니까 직원들도 미친 듯이 일할 수밖에 없어요. 구조 자체가. 예, 그래서 자, 어제 추천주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나이트 밤 열두 시 나가는 거. 자, 어제 보시면요. 첫 번째가 카나리아바이오 나갔습니다. 열두 시 일 분에 작년 뉴스로 오늘 고의적으로 주식을 폭락시켰다. 이거를 저희가 나름대로 분석을 또 한 거예요. 그리고 분봉을 다 봤어요. 개미들만 던졌어요. 개미들만. 바로 열두 시 일 분에 내일 재료 유효하고 내일 단기 급등 예상한다. 바로 상한가 찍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로 상한가 찍었죠. 카나리아바이오. 바로 상한가 찍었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은 자고 일하면 종목이 벌써 나와 있어요. 나와 있으니까 얼마나 하기가 좋습니까? 나와 있으니까 벌써 답안지가 나와 있으니까 동시호가 때 높은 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일 강력한 이슈가 있는 것들, 시장의 중심이 되는 종목들만 들어갑니다. 두 번째로 또 나이트 추천주, 이게 압권이었죠. 강원에너지. 자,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만, 만 오천 원에 사가지고, 어, 대략 한 이만 원 안 되게 팔았어요. 팔았는데 팔고 들어갔지요. 들어갔는데 오늘 또 사라고 했어요. 이거 사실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한 번 수익 내고 또 들어갔지 않습니까? 이거 쉽지 않은데 또 들어가라 했어요. 믿고 들어가라. 믿고 들어가면 된다. 강원에너지 또 성공했죠.
예, 또 성공했습니다. 이거 거의 십 퍼센트 넘게 갔어요. 이거 심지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거 심지어 가지고 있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가지고 있고, 심지어 이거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추천을 드렸던 건데요. 심지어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정말 강력하게 가, 가능할 수 있는 뭐 종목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뉴로메카도 가지고 있고, 까나리아 바이오도 가지고 있고, 까나리아 바이오는 제가 오늘 한 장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해놨죠? 까나리아 바이오 오늘 시초가로 일억 투자한다. 지금 써놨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나이트 추천주를 하시려면 정말 밤에 보시라는 게 아니라, 밤에 저희가 분석을 위너스 사단이 다 해놓을 테니 여러분들은 아침에 열매만 따먹으면 돼요. 얼마나 하기 좋습니까? 자, 오늘 후기 한번 보겠습니다. 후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빠르게 한번 볼게요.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이엠플러스도 수익 보고 나왔거든요. 예, 이엠플러스도 오늘 수익 보고, 이엠플러스는 어제 말씀드렸지만 거의 대부분 당일날 매도가 다 됩니다. 자, 정희님, 뭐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예, 장난 아니에요. 태선님, 뭐 서원님, 뭐 수익이 너무 많아요. 뭐 준하님, 뭐, 뭐 지연님, 뭐 은님, 뭐 수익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엠플러스 먹고 나왔죠. 예, 일호님, 까나리아 바이오, 이엠플러스 다 먹고 나왔지 않습니까? 예, 수기님, 뭐 종국님, 예, 뭐 지금 구십삼만 원 먹은 분도 있고요. 예, 뭐 장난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보기 때문에 정말 강력 추천드린다는 거. 고민할 필요가 없다. 슬러시님, 구루미님, 이분은 까나리아, 이지, 이엠플러스, 미래나노텍, 에코핸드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분은 보니까 제가 라이브 때 추천한 것도 다 있네요. 보니까 솔트룩스, 에이치피에스피, 제가 라이브 때 들어간 것도 우리 구루미님은 다 있네요. 네, 구루미님. 그리고 한자 쓰시는 분 이엠플러스 백만 원 깔끔하게 나왔고요. 뭐 전부 다 수익이 나왔다. 믿고 들어와야 된다. 이 말씀을 저는 아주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 시장의 중심이 되는 종목을 하기 때문에 혼자서 다 틀리지 마시고, 특히 까나리아 바이오는 우리 직장인반 몰빵 종목이지 않습니까? 직장인반? 직장인반 몰빵 종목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어제 많이 틀렸을 거예요. 그래서 코칭이 중요한 거예요. 자, 종합반 들어오실 분들은요, 자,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세요. 예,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도 가능하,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요. 어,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검색식도 갖다 바치니까요. 지금 빨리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나이트 추천주. 이분은 삼백만 원 먹었네요. 어, 나는 정말, 어, 밤에, 어, 좀 악재 같은 거 좀 피하고 미국 나스닥 지수, 다우 지수도 좀 보고 안전빵으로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막 그냥 바로 들어오면 됩니다. 예, 나이트반으로 들어오면 돼요. 나이트반으로. 완전 입에다가 그냥 어미새가 입에다 넣어주는 것처럼 다 넣어드릴 테니까, 예, 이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어, 카톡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어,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당일 단타, 당일 매수하실 분들, 자, 이런 분들은 또 우리 최강 단타반, 오늘 최강 단타반 첫 번째 종목이, 어, 에이치피에스피고요. 두 번째가 꿈비입니다. 꿈비. 전부 다 먹었죠. 예, 이런 식으로 대기 사인을 드리니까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하실 분들은 최강 단타반에 들어가시면 돼요. 예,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하실 분들은 최강 단타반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지금 빨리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다. 지금 바로 해야 된다. 지금 바로 해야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예, 혼자 하면 다 틀립니다. 고맙습니다.